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게임 순위 top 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는 너무 변화가 없는데요. 그래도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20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검은 사막이 차지했고요. 19위는 언디셈버, 18위는 에펙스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18위는 에펙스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순위가 야금야금 오르고 있어요. 예전에는 순위가 좀 많이 떨어져서 걱정스러웠는데 계속된 이제 시즌 업데이트로 인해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대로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7위는 패스 오브 엑자일, 16위는 사이퍼즈, 15위는 카트라이더, 14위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13위는 리니지, 12위는 디아블로2가 차지했습니다. 12위는 디아블로2가 차지했습니다. 저번 주 순위가 떨어졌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또 소식이 올라왔죠. 네더 그리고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된다는 소식 때문에 두 단계 상승을 했는데 이게 본섭에 적용이 된다면 순위가 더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1위는 아이온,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 10위는 던전앤파이터, 9위는 스타크래프트, 8위는 발로란트, 7위는 메이플스토리, 6위는 오버워치, 5위는 서든어택, 4위는 배틀그라운드, 3위는 피파 온라인 4, 2위는 로스트아크, 대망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 이야기해봤는데 너무 변화가 없죠. <laughs> 이러면 좀 그렇긴 한데 다음 주엔 좀 더 변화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